안녕하세요. 재미나게 요리하는 꼬슐랭입니다. 오늘의 요리는 바로 프렌치토스트예요. 뭐 한국말로 하면은 뭐 식빵전, 뭐 빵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어, 사람들이 보통 우유랑 계란이랑 여기다 설탕 넣고 빵 적셔서 하잖아요. 저는 약간 색다르게 할 거예요. 저의 비법은 바로 삼각형 커피 우유예요. 자, 귀를 쫑긋하고 눈을 크게 뜨고 저와 함께 요리 시작해볼까요? 기름을 일단 올려주세요. 올려주시고, 제가 커피를 좋아해가지고 우유에다가, 보통 우유에다가 동량으로 계란을 넣어요. 그리고 설탕도 한 삼분의 이 티 정도 넣고, 뭐 소금도 있으면 조금 넣고 하면 되는데, 이거를 다 하다 보니까 어차피 커피 가루도 넣어봤거든요. 맛있어요. 근데 여기 커피 우유 안에는 우유도 들어있죠, 커피도 들어있죠, 설탕도 들어있죠. 여기다가 그냥 이따 계란만 넣으면 끝이에요. 난 잔머리가 왜 이렇게 잘 돌아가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걸 해서 먹어보더니 맛있대요. 자, 요리하는 거 막 복잡하게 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주 딱이에요. 그래서 우유 한 봉지 넣고 계란 동량으로 두 개 정도 넣어주세요. 어렸을 때 왜 이런 거 많이 먹어본 기억 나시잖아요. 이게 아는 맛이 더 무서운 것 같아요. 입이 갈수록 고급화되어 가지만 가끔 이런 음식이 막 먹고 싶잖아요. 이게 다 됐어요. 그러면 여기다가 빵을 적셔줄 거예요. 저는 여기다가 일단 기름에다가 버터를 같이 해줄 거거든요. 어, 막 튄다. 이걸 너무 튀면 저는 부스러지는 것 같아서 어느 정도만 살짝만 계란물 묻혀줄 거예요. 보통 하실 분들은 여기다가 커피가루 넣고 설탕 넣어주시면 돼요. 여기다가 해가지고 슈가 파우더를 싹 뿌리고요. 아니면 시나몬 가루도 살짝 뿌리고 연유까지 해서 먹으면 엄지척이에요. 막 향이, 외국 향이 막 나요. 여기다가 치즈를 한 장 얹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맛은 맛있겠지만 또 살은 또 얼마나 찌겠어요. 그죠?
해가지고 물이 어느 정도 되면 뽀뽀 시켜줄게요. 뽀뽀를 시켜줄게요. 그러는 동안 또 하나를 해줄 거예요. 요거는 치즈 안 넣고 그냥 하나 더 해줄게요. 저는 치즈가 어느 정도 녹았으니까 꺼내서 썰어줄 거니까 이 버터가 들어가면 냄새가 아주 고급진 냄새가 나요. 보이세요? 치즈 싹 녹은 거? 됐어요. 이 슈가 파우더를 살짝 뿌려줄 거예요. 빵에 눈이 내려요. 자, 메이플 시럽 뿌려서 먹으면 끝내주겠죠. 요거는 여기다가 싹 담아서 이렇게 이제 또 맛있는 데쳐 토마토 이렇게 이렇게 또 한 끼 완성됐어요. 간단하게 맛있게 재밌게 요리 끝! 오늘도 맛있게 드시고 잘 드세요.